주심의 휘슬과 함께 하나은행 K리그1 2024 김천상무와 수원FC의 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김천상무 전사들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힘찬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김천상무가 준우승 경쟁을 이어가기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김천상무 프로축구단이 11월 2일 오후 4시 30분 김천종합운동장에서 열린 수원FC와의 하나은행 K리그 1 2024 36알 경기에서 모재현의 결승골로 수원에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날 승리는 4경기만의 승리이자 아직 끝나지 않은 준우승 경쟁의 불씨를 살리는 승리였습니다. 김천상무는 이번 경기를 통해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자 선발 라인업에도 큰 변화를 줬습니다. 새로운 전술로 수원을 효과적으로 공략한 김천상무는 전반 20분 첫 골을 만들었고 오른쪽 측면에서 수원의 뒷공간을 파고든 김경준이 슈팅을 날렸습니다. 이 슈팅은 골키퍼 선방에 막혔지만 흘러나온 공을 김경준이 모재현에게 연결했고 모재현은 지체 없는 정확한 슈팅으로 수원의 골망을 가르며 첫 골을 넣었습니다. 이처럼 김천상무는 새로운 전술을 통해 경기를 지배했고 1대0으로 수원에 앞선 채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주도권을 찾아오기가 쉽지 않은 가운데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던 선수들이 체력적인 어려움을 나타내기 시작했고 이에 경기 막판 김천상무는 마지막 교체 카드로 맹성웅을 빼고 김민덕을 투입하며 수비를 강화했고 한 골 차이를 지켜내며 승리했습니다. 뉴포커스TV 김현심이었습니다.
홈경기 당일 장애구역에서 실시된 팬 여러분들의 투표를 거쳐서 유치부 부문, 초등부 부문 각 수상자가 결정되었습니다. 자, 시상에는 김천상무 프로축구단 대나코 대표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먼저 유치부 부문 동상입니다. 네, 연을봄 어린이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연을봄 어린이에게는 김천시 교육장상과 함께 부상으로 구단 사인볼이 주어지겠습니다. 네, 우리 전우찬 어린이에게는 김천시 교육장상과 함께 부상으로 슝 MD 세트가 주어지겠습니다. 김지한 어린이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김지한 어린이에게는 김천시 교육장상과 함께 부상으로 선수 친필 사인 100구가 주어지겠습니다. 도훈 어린이 축하드립니다. 네, 김도훈 어린이에게는 김천시 교육장상과 함께 부상으로 구단 사인볼이 주어지겠습니다. 네, 다음은 초등부 부문 은상입니다. 우리 안효주 어린이 축하드립니다. 네, 안상입니다. 우리 김도영 어린이 축하드립니다. 네, 김도영 어린이에게는 김천시 교육장상과 함께 부상으로 선수 친필 사인 100구가 주어지겠습니다. 자, 여기 카메라 선생님 보고 찍을게요. V 하시고 하나, 둘, 셋. 자, 시상에는 김천상무 프로축구단 대나코 대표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승진님입니다. 부상으로 선수 친필 사인 100구가 주어지겠습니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김형준님 그리고 김형진님입니다. 부상으로 선수 친필 사인 100구가 주어지겠습니다. 자, 앞에 카메라 감독님 보시고요. 환하게 웃으시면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